자, 나는 재산을 일도 가질 수 없는 노예입니다.
나는 재산을.
내 마음대로 집 바깥을 나갈 수도 없고 주인의 허락 없이는 문 하나도 열고 닫을 수 없는 노예입니다.
아멘.
나는 주인의 재산을 훔쳐 훔친
나는 주인의
김치
도둑입니다.
도둑입니다.
주인의 재산을 훔쳐서 도둑이 돼서 지금은 도망을 다니고 있는 도망자입니다.
죄인입니다.
누구 이야기겠습니까?
야
<laughs> 편하시게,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 말씀을 계속 전하셔서 그냥 편안하시게.
이스라엘
나는 누구겠습니까? 누구 이야기입니까?
본인
주인의 재산을 훔쳐서 도망한
야곱.
야곱.
도망자, 노예, 구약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오네시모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 이렇게 주인의 재산을 훔치지 않았어도 노예가 집 바깥으로 나가서 도망만 했어도 현지에서 잡히면 즉각 사형감인 그 노예입니다. 그 오네시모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도망 다니다 잡혔죠. 잡혀서 감옥에 갇혀 들어간 거죠. 그래서 오늘 죽을까 내일 죽을까 순서만 기다리고 있는 오네시모에게로 누가 옵니까? 얼마 전에 세상을 시끄럽게 떠들다가 일 급 사형수가 돼서 십자가에 죽은 바로 그 예수가 세상을 구원시키러 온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전한 것 때문에 똑같이 감옥에 잡혀 들어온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아멘.
안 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 알고 있죠. 자, 빌레몬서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제가 읽습니다. 십 절부터 읽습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너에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너에게 유익함으로 너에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신복이라.
음.
이 편지를 바울이 써서 그 전에 오네시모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다시 돌려보내는 그 편지 빌레몬서입니다. 이제 그 편지를 <laughs> 전해받은 바울의 편지를 돌려받은 빌로, 빌레몬이 만약에 우리라면 잠깐 생각해 봅니다. 빌레몬 어떤 사람입니까? 사도 바울과 마찬가지로 복음을 위하여 그 당시 교회의 주인이죠. 그래서 적게는 육십 명, 칠십 명, 또 많게는 백 명, 백이십 명 매일매일 복음을 듣겠다고 몰려드는 사람들을 섬기고 있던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의 주인이죠. 교회의 감독자.
복음 전하는 사람.
네, 사, 교회의 <laughs> 사도 바울과 나란히, 사도 바울이 너가 나를 동무로 알진대 이렇게 말할 정도입니다.
복음 전하는 음.
사도 바울과 어깨를 나란히 하여 사역을 하고 있던 빌레몬이었습니다.
복음. 음.
그런데 빌레몬 입장에 한번 대보면 이런 기가 막힌 일이, 이런 기가 막힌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얼마 전에 내 노예였습니다. 더군다나 내 조-, 재산을 훔쳐서 도망갔습니다. 놀랬겠죠. 백이십 명씩 백 명씩 몰려드는 이 사람들을 섬기어야 되는데 종이 도망을 가버린 거잖아요. 그런데 안 봐도 또 비디오겠죠. 이 종의 운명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어느 마을로 다니다가 노예인 것이 드러나면 즉각 사형입니다. 재판도 필요 없습니다. 아마 죽었을 거야. 까맣게 입고 매일매일 매일 복음 사역, 교회 일 하느라고 바빴겠죠. 그런데 이렇게 내 재산을 훔쳐 달아났던, 집을 나갔던 노예가 이제 집을 들어오는데 어떤 신분으로 들어옵니까? 십육 절, 십칠 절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아니하고 종에서 뛰어나 곧 사랑받는 형제, 종에서 사랑받는 형제 뿐만 아니라 십칠 절 보면 네가 나를 동무로 알진대 그를 대하기를 어떻게 대하라?
내게 하듯.
바울 대하듯 하라.
아멘.
집을 나갈 때는 내 노예였는데 집을 들어오는데 바울의 수양 아들로 들어오는 겁니다.
아멘.
그 당시 사도 바울 하늘을 날았겠죠. 유명해서 <laughs> 훌륭해서 감히 옆에 같이 설 수 없는 그분의 아들이 되어 들어오는 겁니다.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더군다나 그분의 아들로 들어올 뿐만 아니라 그를 누구 대하듯?
내게 바울.
나를 대하듯.
아멘.
이제는 더 이상 내 노예가 아니죠. 바울을 영접하듯, 바울을 대하듯 그렇게 대하라고 하는 이 빌레몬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복음이 있는 곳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저는 말합니다.
아멘. 아멘.
복음의 파워? 이렇듯 세상에는 없는 길, 세상에는 바꿀 수 없는 법, 사형수가 이렇게 될 수는 세상에는 없습니다.
아멘.
그런데 복음이 전파되는 곳, 복음이 선포되는 곳은 이렇게 종에서 다시 한번 사랑받는 형제, 사랑받는 형제에서 동무뿐만 아니라 바울을 대하듯, 아들을 대하듯, 나를 대하듯 하나님의 아들로까지 운명이 바뀌는 겁니다.
아멘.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에게 그를 돌려보낸다. 그는 내 심복이라. 보면 내 하트라 이렇게 말합니다. 내 심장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이런 일이 그때만 있었을까요? 우리 인생에서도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멘.
이는 너는 지금부터 내 아들이야. 지, 지금까지 세상에서는 무익했지만 이제 나에게는 유익한 자야.
아멘.
창조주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 세상 모든 영혼들을 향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야 하는 그 소리가 귀에 들려서 네, 내가 오늘부터 창조주 하나님, 온 세상의 주인인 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겠습니다. 아버지로 섬기겠습니다. 한 자들이 성도들입니다. 오늘부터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모양과 형상, 신의 형상, 창조주 형상, 모양대로 세워져 가고 있는 자들이 우리들입니다. 이 변함없는, 변할 수 없는 영원한 신분, 왕의 자녀, 신의 자녀, 이 한 가지 신분으로 이 세상 살면서 어느 곳에든지 간에 어떤 사건을 만나든지 간에 이기며 관통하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